형, 포항하면 죽도시장.
응.
죽도시장 왔으면 회랑 대게 먹을 수 있는 이런 횟집 한번 와야죠.
맞지.
보세요. 독도새우도 있고 회랑 대게 이 푸짐한 상차림 갓 잡아서 움직여요. 막 보면은 게부터 바로 먹어볼까요 그러면?
게 좋지.
이야, 씨, 보이세요? 수율 꽉 찬 거?
너 게 잘 발라먹는다.
이제 게 맛을 알 것 같아요.
달아.
와, 독도새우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게가 달아, 진짜로.
바로 한 입에. 진짜 처음 먹어보는 새우 맛이에요. 내가 이때까지 먹었던 새우랑은 차원이 달라.
회를 먼저 먹어볼게.
쫀득한데 씹을수록 단맛이 계속 쭉쭉쭉쭉쭉 나와요. 녹아요, 그냥 이게.
독도새우로 이제 튀긴 새우튀김. 튀기니까 소리부터 맛있다.
씹자마자 바사삭 하는 소리가 너무 맛있게 들리는데요?
진짜로. 튀겨서 그런지 더 고소해졌어. 포항에 왔으면 무조건 물회를 먹어야 된다니까. 야, 회가 뭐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 잘 비벼서. 시원한 것 같아, 진짜. 되게 시원해. 나 지금 겨울인 줄 알았어. 이게 물회지.
완전 새콤달콤한데 이 배의 아삭아삭한 식감이 너무 좋다. 회의 쫀득함이랑 배의 아삭함이 잘 어우러져가지고 입안에서 그냥 녹아버리네. 아, 너무 맛있다 진짜. 왜 포항 물회 하는지 알겠어요 진짜.
그니까. 맛있고 신선한
해산물을 먹고 싶은 여러분,
죽도시장에서 만나요.